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붙드시고 오늘도 맞춤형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고 그리고 눈동자같이 여러분들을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십팔 편 이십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는 말씀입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여러분들도 동일한 고백을 갖고 계시죠? 같이 고백합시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내 인생은 은총이었습니다. 내가 잘나고 똑똑해서 여기까지 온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였습니다. 다윗은 인생을 다 산 뒤에 그의 인생 말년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역사서를 통해서 다윗이 얼마나 엄청난 많은 삶의 고통과 시련과 또한 죽을 고비를 넘겼는지 여러분들이 성경을 통해서 잘 아시게 될 것입니다. 그러함에도 하나님은 그를 지켜주셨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그는 인생 말년에 그렇게 고백합니다. 내 능력 가지고 오지 않았습니다. 내 실력대로 살지 않았습니다. 내 인생은 오롯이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내가 이렇게 왕이 될 수 있었던 것, 또 이렇게 전쟁 없는 평화로운 삶, 평안한 삶을 살게 된 것, 이거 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 우리가 어제 다윗이 하나님을 호칭하는 여덟 가지 호칭에 대해서 좀 주목해 보자는 말씀을 같이 나눴는데, 하나님은 나의 반석이시고 요새시고 나를 건지시는 분이시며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시고 피할 바위시고 나의 방패시며 구원의 뿔이시며 나의 산성이십니다. 여러분들도 그 동일하게 고백하시죠? 네. 사무엘하 이십이 장에는 똑같은 이 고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편 십팔 편과 사무엘하 이십이 장은 병행구절입니다. 똑같은 고백이거든요. 그가 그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었던 비결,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 신뢰, 그리고 부르짖는 기도. 여러분, 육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세요. 육 절 말씀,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하나님께 대한 절대적 신뢰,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 아무것도 없어요. 나를 도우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하고 매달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를 돕기 위하여 모든 자연 만물을 다 동원하세요. 다윗 한 사람 때문에.
그래서 그를 위험에서 건져주셨고, 그를 사망의 그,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 스올의 줄, 오 절 보세요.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여러분, 그런 상황 속에서 그를 건져내 주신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그 같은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은혜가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든 위험에서, 모든 어려움 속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건지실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고백하세요. 내게는 오직 하나님뿐입니다. 그 믿음과 고백 가지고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보세요. 하나님으로 불러보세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놀라운 은혜를 입혀 주십니다. 크고 비밀한 역사로 여러분들의 삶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보세요. 아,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아, 하나님께서, 아, 여기 보니까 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사람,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 공통적으로 어떠한 삶의 특징들을 갖고 있느냐 하는 것을 아, 다윗의 고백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적어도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완전치 못했지만 그러나 믿음으로 살려고 열심히 노력했던 것, 하나님을 놓지 않으려고 정말 애썼던 이 거룩한 그의 의지, 아, 그의 영적인 에, 그런 싸움에서 지지 않으려고 했던 그의 정말 가상한 노력을 오늘 이 말씀 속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런 사람에게 은혜를 특별히 베풀어 주세요. 여러분, 다윗은 적어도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고백합니까? 이십 절 보세요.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상 주시며 내 손의 깨끗함을 따라 내게 갚으셨습니다. 의, 체덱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의미해요. 그 다음에 깨끗했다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을 보세요. 어, 내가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하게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의 모든 규례가 내 앞에 있고 내가 그의 율례를 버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십이 절, 말씀을 버리지 않았다. 특별히 말씀을 따랐다는 것입니다. 또 이십삼 절을 보세요. 나는 그의 앞에서 완전하여 나의 죄악에서 스스로 자신을 지켰다는 거예요. 죄악에서 스스로 자신을 지켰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십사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내 의를 따라 갚으시되 그의 목전에서 내 손이 깨끗한 만큼 내게 갚으셨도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아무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않습니다. 정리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담을 수 있는 그릇은 깨끗한 그릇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죠. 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특별히 강조하는 것은 이십일 절 보세요. 여호와의 도를 지키고 악하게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도가 뭐예요? 하나님 말씀입니다. 말씀에 절대적 권위를 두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십이 절 보세요. 모든 규례가, 그의 모든 규례가 내 앞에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죠. 규례, 하나님의 법입니다. 그 법이 다윗 앞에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법에, 법에 이끌려 살았다는, 법의 인도하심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어떤 순간이라도 그 율례를 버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말씀을 버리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비결입니다. 또 있습니다. 삼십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하나님의 말씀은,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다. 하나님께 피하는 모든 자에게 방패가 되어 주셨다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도, 이 말씀을 따라 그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인정했으며 하나님을 의지했으며 하나님의, 하나님의 편에 섰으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서 있었던 것입니다. 순종함으로. 그랬을 때 하나님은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흠결이 없는 사람이 아니에요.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흠결이 많은 사람도 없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은혜를 입었으며 하나님의 그 은혜 속에서 이렇게 놀라운 승리를 누릴 수 있었던 것은 여러분, 이 같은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 권위를 두고 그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며 살았던 그의 믿음, 그의 삶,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중요한 은혜의 통로였음을 이 말씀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기 원할 때 깨끗한 삶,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삶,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절대적 권위를 두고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삶을 통하여 아름답게 맞물려 있을 때 하나님의 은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시시로 공급이 될 것이고 아주 넉넉하게 공급이 될 것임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는 믿음을 고백하면서 하나님을 인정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은 맞춤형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다윗의 고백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이하에 보세요. 자비로운 자에게는 주의 자비로우심을 나타내 주시고요. 완전한 자에게는 주의 완전하심을 보이세요. 깨끗한 자에게는 깨끗하심을 보이시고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로다. 곤고한 백성은 구원하시고 교만한 눈은 낮추신다. 그래서 맞춤형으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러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은혜를 받기 위하여 어떤 자리에 서야 될까요? 예, 저와 여러분들의 그릇만큼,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믿음만큼 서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은 그만큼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혹 교만하다면 하나님은 낮추실 것입니다. 또 저와 여러분들이 사악하다면 하나님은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리로다. 그렇게 해서 그런 아, 또 필요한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소중한 그릇들입니다. 그런 만큼 하나님은 채워 주십니다. 여러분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 특별히 좀 주목해서 보셨으면 좋겠어요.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시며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로다. 어둠 속에서 다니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나의 등불을 켜신다. 여러분, 빛과 어둠, 낮과 밤, 여러분들의 이미지가 선명하게 있지 않습니까? 영적인 어둠, 절망입니다.
인생의 연약함과 인생의 부족함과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누구도 의지할 수 없이 깜깜한 그런 어, 상황 속에서 절망하는 사람들이 이 땅에 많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은 불을 켜주신다는 거예요. 더 이상 어둠 속에서 절망하지 않도록 마음을 밝혀주신다는 것입니다. 흑암을 밝혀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은 낮과 같은 삶을 사는 거예요. 소망이 넘치는 삶을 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십구 절, 내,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하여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 넘나이다. 위험 속에서 오직 하나님 의지하고 전진할 수 있었습니다. 적들 속으로 뛰어들 수 있었습니다. 이 담대한 믿음을 아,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마무리합니까? 여호와 외에 누가 나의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입니까? 저와 여러분들도 그렇게 고백합시다. 하나님 외에 누가 하나님이십니까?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십니까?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시고 나의 반석이 되십니다. 그 하나님 한 분으로 충분합니다. 오늘 이 같은 고백으로 이 어려운 시대 속에서 소망을 가지고 낮과 같은 삶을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필요한 은혜만큼 넉넉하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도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의 의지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도우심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주밖에 나의 하나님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만 의지하오니 놀라운 하나님의 승리를 주시고 필요한 은혜를 베푸셔서 넉넉하게 이 세상을 이기고, 우리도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셨습니다. 나의 반석이십니다. 나의 산성이십니다. 나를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승리하셨습니다. 축복합니다.